아, 예, 예, 예.
처럼 이렇게 뒤에 대기업들이 하나씩 연결이 되어 있지만 그래서 그런
학생들이 좀 고민하기 시작한 거예요. 절대
편집 스킬이라든가 이런 걸 좀 알 수 있는 그런 음, 음.
공공데이터 관련 뭘 해야지라는 아젠다가 분명하지 않으면 사실은
단위를 사전에 딱 신청하자는 그럼 뭐 알아서 살려내는 건데, 그 기존에 이제 어 우리가 가장 큰 문제들이 예를 들면 아파트 층간 소음이라든지 이제 지피,
음.
예, 예, 예.
지피 신경 그거 그래서 큽니다.
그거 컨설팅하고 막 이렇게 기획하시는 분이 또 제 아시는 분이라 가지고
예, 예.
공공데이터 많은 얘기를 하는데 따라 보면은 참 다양한 방면으로, 그러니까 내가 미처 생각
곳곳에 많은 이런 뭐 공모전, 그러니까 사전에 뭐 공모전이가 뭐 갑자기 왔습니다 공모가 나가는 게 아니라
아, 그 힘든 길을.
어, 원래 이전에는 방송국에서 일했고 거기서 이제 이전
아,
같은 경우는 공공도서관에 데이터에 모든 뉴미디어실을 다 만들어 놔.
무게감이 다르다 보니까 그런 거를 염두에 두시고 말씀을 해주셔도 괜찮습니다.
뭐든 어떻게 있는지 거기 이제 같이 해가지고 또 축제를 신청받아서 하는 거는 저희 밖에 없고, 그럼 가족 단위로 오면 엄청 좋아합니다. 할아버지 할머니.
가 언제 될지 모르니 근데 너네가 이거 공개하기에 좀 리스크가 있으니 딱 우리가 선별된 얘네한테만 공개할 수 있게 그걸
우리나라 이제 뭐 문화체육관광부에 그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.
사이즈겠지만 딱 봤을 때 어, 말랐다라는 생각이 안 들고 뚱뚱하다라는 생각도 안 들고 적당한데 라고 보이는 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이 대부분 그 두 분이서 같이 팀 빌딩을 하시게 된 계기라던가 아, 이 사람은 꼭 같이 해야
지금 비즈니스 모델 만들어서 사업을 한번 이야기를 해보.
네, 퍼스널 브랜딩이랑 퍼스널 스타일링 추천 서비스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인공지능은 아니고요. 인간지능이라고 해서 오늘 오셔서 얘기를 나누시고 사실 지금
그 관광지 보호권에 마을을 하나 만들고 있어요.
들으셨는데 이런 예술 쪽에서도 되게 힙한 문화 예술이 있고 그리고 어떤 거는 비즈니스에 대한 얘기들도 많이
그랬을 때 그 보물찾기 우리 동네 딱 들어오면 꼬마애들이 저, 아, 저 아저씨랑 내와 어, 보물찾기 하러 갔대 얼굴 봤지.
가지적인 시장이고 외국에 가면은 더 많은 사람들이 있어 뭐 이러면서 널리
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산림 경영 곧 그 분야에서 제가.
이게 정책이라 이런 걸 잘 모르는데 뭐 최대한 정부 같은.
노력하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